일단 여기 도착했고 여기서 딱 만화재생 사백이십구. 이 정도면 나름 쓸만하긴 하거든. 신발하고 투구만 갈아 껴도 일단 몸빵은 달라지긴 하거든. 반지, 아 반지 너무 그 머리 아프네. 아니 반지를 이거 초월의 마력 반지 이거 있어도 못 쓰니까 너무 별로라서. 근거리 치명타를 다른 데 땡길 수가 있는 게 있나? 한번 몰아볼까요? 예, 몰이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으악 잠깐만, 내가 어디 있고 몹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은? 생각해보니까 몰이 스킬 안 넣고 몰이라고 있어. 미쳤다. 와, 은신도 없어서 도망가지도 못하는데. 살았죠? 한번 해보세요. 이 티엘이란 게임 사람들 말 듣고 많이들 안 해보셨잖아요. 예, 진짜 할만한 게임이에요. 진짜 무과금을 하셔도 차이가 없어요. 그게 조금 더 사냥을 해야 된다 그 정도? 컨트롤이 좀 되시면은 근접하시면 되고, 단단한 거 좋아하시면 양검, 장검 이거 하시면 되고, 뭐 살성 느낌 가지고 싶으시다면은 양단이에요, 양단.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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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야, 좋습니다. 예, 엄청나게 느낌이 있어. 이제 좀 이제 뭔가 슬슬 좀 돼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안 보이세요? 그리고 이 게임의 기본적인 팁 중에 하나는 모든 스킬을 전부 다 희귀까지 올리셔야 돼요. 아, 나 이 스킬 맘에 들어 하시는 것들은 일단 전부 다 all 희귀로 업그레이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올리느냐? 양피지가 용해가 됩니다. 용해해갖고 이것을 우수한 양피지로 만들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우, 스탯 당연히 그 지혜 올리죠. 예, 당연히 지혜 올리죠. 이렇게 그냥 난사를 해버리는데 더군다나 광역 스킬 써버려. 엠 괜찮잖아, 그죠? 티엘에서는 스탯 찍는 방법은 어떤 스탯을 찍어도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근데 스탯을 삼십 개 이상 찍으시잖아요? 포인트를 이 포인트씩 요구해요. 나중엔 사 포인트씩 요구하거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는 삼십 개 이전으로 분산해서 찍어라 라는 그런 느낌? 가자. 진짜 이거 앞마당 조금만 몰아보자. 아이, 설마 개미굴하고 비교했을 때 여기가 더 쉽지 않을까? 아프긴 여기가 더 아픈 것 같은데. 우후. 아, 여기가 더 아파. 확실해. 으아, 미쳤다. 미쳤다. 이게 되라. 이게 되라. 욕심이 과한 것 같기도 한데. 아이고, 과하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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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튀어. 이야, 나보다 빨리 튀어. 좋았어. 더 튀어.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자, 좋았어. 야, 여기서 <laughs> 여기서 정리 한번 해보자. 아니, 죽는 거보다 낫잖아. 어? 아, 드랍률 자체가 달라. 개미굴하고요 이거하고는 아, 드랍률 자체가 확실하게 다른 것 같아. 어? 으아, 이 턴 때문에 돌아버리겠네. 나 죽어! 나 죽어! 아우, 미안하다. 다시 입구로. 야, 진짜 숭고한 희생이었다, 아장아. 이 희생이 있어서 우리가 퀘스트, 길드 퀘스트 삼 점 오 퍼센트만 더하면은 길드 의뢰 끝나. 이 기부하면 올라가나? 이 점수가 뭐 해야지 올라가지? 사냥하면 올라간다고? 그럼 많이들 사냥을 해야겠네.
자, 우리 파티 여기서 일단 모은다. 예, 일단 여기서 모아. 사냥부터 해. 사냥부터. 우리 납품하러 갈 때 첫 번째 납품이나 두 번째 납품에서 상대방 상황 좀 인원수 좀 체크 한번 해볼게. 세 군데 랜덤이니까 중앙 쪽으로 갈게. 중앙 쪽으로. 카라반 쪽. 자, 모여. 자, 성벽 상단으로 빠르게 이동. 자, 늦으면은 우리 식구들 다 죽어. 그 안에. 커트. 자, 좋았어. 자, 먹자. 애들 최소 못해도 여섯 명 있어. 저기 온다. 한 명. 용삼득이, 용삼득이. 저거 놓치면 바보다. 오케이, 나이스. 자, 좋았다. 야, 맛있게 먹어버리고 바로 납품. 자, 앞마당 사냥해주고 꾸준하게 사냥해줘. 자, 일 차는 쟤네가 지금 포기했어. 쟤네도 두 배 납품으로 충분히 랭킹 따라올 수 있거든. 자, 저쪽에 얘들 바라본다. 바라보고 욜로. 오케이. 욜로 보는 중. 잘못, 잘못 걸렸고. 자, 지금 성벽은 끝났고 또 다시 중앙 센터로 가야 돼. 센터로 사냥하면서 가야 돼. 사냥하면서. 자, 보인다. 앞에 있는 저격함 야습. 자, 아홉 시 방향 잘 봐주고. 자, 쟤네들 지금부터 그거 할 거야. 두 배 납품만 할 거야. 두 배 납품만. 나 찍혔다. 나 죽는다. 젠장. 오케이, 나이스. 반격이다 이 새끼들아. 등기 없어. 다들 마지막 마지막 납품지. 상대방 킬 카운트 볼게. 풀강 윤이다. 삼호페 힐러 용병. 오케이. 자, 보내버리자. 차고 차고 차고. 얼었다. 저 위에 있는 애가 올려주지. 좋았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납품부터 해. 납품부터. 부활지가 너무 가까워. 납품부터 해. 아하, 고열 뺏겼잖아. 미쳤다. 저게 오백사 개가 어떤 상황이냐면 두 배 납품만 해갖고 저 사이즈가 나오는 거야. 궁수가. 고열 저기 있네. 야, 고열 할일 끝냈네. 죽여야겠다 가갖고. 와씨. 부활비로 내놔라. 풀강 나이스. 야, 고열 잡아. 고열. 야, 지금부터 고열 잡아. 고열. 고열 어딨어 이 새끼 이거. 저기 고열 간다. 저 새끼만 잡아. 저 새끼만. 오케이, 풀강 일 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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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우리 보상 몇 개야? 와, 보여? 길드 보상으로 너무 좋잖아. 그 달달하지? 한 판에 이만큼 먹으면 달달하잖아. 또 접속 안 하신 분들도 이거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그죠? 여기 지금 처음 오늘 오늘 처음 오는 거거든요. 처음 오는 건데 굳이 사신의 심연을 먼저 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가 딜만 되면은 좀 쉬워요. 굉장히 딜이 좀 나와야 된다? 그거 빼고는 없는 것 같은데. 자, 딜을 한번 넣어볼까? 이거 은신 필요 없잖아. 은신 필요 없으니까 스킬 하나 더 넣어야겠다. 진짜 극딜 중에 상극딜로 가야겠어. 야, 극딜 중에 상극딜로 가니까 마나 말리는 거 보이세요? 와, 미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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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세상에. 아이, 나는 영혼의 던전을 찾았나 했지. 아, 나 왜 이렇게 쉽게 생각했지? 창피함이라는 건요, 예, 잠깐이에요. 잠깐. 야, 육십오 퍼센트까지만 되면 완전 안정적인 거거든. 미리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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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힐러 용병 쪽이야, 개미.
이거만큼은 잘하자. 자, 이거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아이씨. 아, 이거 영웅 아이템 먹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설마 원 패턴 더 나오나?
아슬아슬하게 잡을 것 같아.
어우, 씨. 빵! 아, 진짜 마법 치명타에 만화재생? 아씨. 야, 일단 저 누구 한라비발디 그 밥 먹으러 갔다 온다고 했거든?
이제 그 산타 형님 도신다면서요.
기다릴게. 어? 어?
아, 아니, 이제 저, 저도 빠져야 되니까요. 산타 형님이 들어가셔야죠, 저 대신.
너도 너도 빠져야 된다고? 그 상태에 산타가 들어오고.
형님 저 껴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이제 산타 형님이 이제 도셔야죠.
열심히 힐하겠습니다. 패턴은 형님이 어제 저 열심히 해서 패턴은 다 알고 있습니다.
닥쳐 이 병신 새끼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겁을 내요 형님. 저 가는 거 가지고.
경력자 두 명이 지금 빠진 상황이란 말이야.
놀래켜 드리겠습니다 형님.
자, 형이 설명을 할게. 알겠어? 일단 다 잡아. <laughs> 아니 근데 그 나 벌써부터 죽을 것 같냐?
네, 피가 생각보다 많이 나는데요.
용병아, 네가 참 묵묵하게 잘했던 거구나. 방금 들어온 힐러 스트리머라 혓바닥이 길어. 이런 씨부레 둘 다 올려버리면 뭘 잡으라는 거야.
네, 하나를 저희가 얼렸어요.
<laughs>
난 누가 죽으시는 줄 알고 얼려드린 거야.
근데 장점이 있어.
또 딜루타가.
멘탈이 강해. 우리 파티는 멘탈이 강해. 한 네 시간 그 못 깨더라도 화를 내지 않아. 화라는 걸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티는 무조건 승리합니다. 아, 어렵지 않아. 됐어 됐어. 자, 좋았어. 자, 나오지. 이제 극딜 해야 되는 거야. 극딜. 자, 가자. 이게 최소 못해도 육십오 퍼센트까지는 나와야 돼. 그래야지만은 깬다. 자, 수호자 써. 다들. 다들 수호자 써.
네, 수고하셨 썼습니다. 네.
오케이, 다보기 좋아. 두 번째 파티.
아이, 못 올라가나? 못 올라가나? 아.
사이 좋다. 사이 좋아. 아, 한 명만 죽는 거보다 세 명이 죽으면 나쁘지 않아. 서로 미안하지도 않아. <laughs>